시월 삼십일일 월요일. 어김없이 희미하게 보이는 저, 저 세상 밖은 지금의 시간은 열한 시가 다 열 시 오십 분. 이 지나 오는 올랑말랑. 어, 온도는 십구 도? 온도는 십구 도. 펄럭이는 바람. 어느새 나뭇잎은 또다시 떨어졌다. 얼마 남지 않은 나뭇잎. 또 갑자기 또 이런 생각이 나네. 이거 왜 자꾸 이런 생각이 나는 거야? 시간이 다 되어 멀어져가는 나무와 나뭇잎의 관계. 바람은 불고 어느새 십일월 달이 다가오고 있었다. 날씨는 추워지는 걸까? 낙엽잎은 하나둘씩 떨어져 가고 있었다. 생각만일까? 아, 낙엽이 또 떨어지는구나. 이 마음은 어찌할까? 누구의 마음? 아, 있어.